참 예수님, 이렇게 한 시간 강의 듣고 또 강론 들으려니까 힘드시죠? 또 듣고 싶어요? <laughs> 그 복음 말씀은 항상 우리들에게 활력소를 줘요. 이게 기쁜 말씀이든 회개를 청하는 말씀이든 가끔 마음이 따끔한 말씀이든 모든 것들은 다 좋습니다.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 그래서 오늘 복음을 준비하면서 지난주일 복음 혹시 기억나시나요? 어려운 복음이 있었어요. 지난 주일에 그 약은 청지기라고 하죠. 약은 청지기. 기억나시죠? 그 잘 이해되세요? 그거를 좀 서두에서 조금 말씀드리면 제자가, 그러니까 종이죠, 종. 주인의 종이 세리처럼 마테오처럼 그 작성하는 사람이었어요. 회계, 회계 작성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돈을 많이 받아서 꽁쳐뒀어요. 따로 쓰려고. 불의하게, 정의롭지 못하게 그게 취한 거예요. 계속 취하고 빼돌리고 있었던 거예요. 근데 이제 소문을 들으니까 주인이 일로 와보게, 더 이상 이 일을 하지 못하게 될 것이네. 내가 그런 얘기들을 들었소. 그러니까 이 친구가 어떻게 해요? 다 연락해서 불러 모으는 거예요. 불러 모았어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어, 지금 뭐 기름을 얼마나 빚었죠? 얼마나 이제 그때 그런 거죠. 뭐 그때는 소작농들의 비유였을 거예요. 뭐를 빌려가서 또 판매해서 갚을, 갚을 돈을 마련하고 자기가 취하고 이런 식으로 했을 거예요. 뭐 땅을 빌렸으면 땅도 이렇게 경작을 해서 어느 정도 가-, 바치고 또 이렇게 주고받고 이렇게 했을 텐데 칠십이라고 써 있으면 오십이라고 하세요. 저, 적을 권한이 자기한테 있으니까 그렇게 한 거죠. 밀이며 기름이며 다른 곡식이든 주인한테 빌려간 거 근데 그 사람 게 아니었어요. 주인 건데 마지막으로 자기가 살아남을 길을 빠른 판단으로 했다는 거죠. 빠른 판단으로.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복음을 읽고 어, 주인이 왜 칭찬을 했지? 이런 의구심이 듭니다. 어, 그럼 그래도 괜찮은 건가? 어, 이렇게도 괜찮은 건가? 주인이 왜 칭찬했지? 이 루카복음 십육 장은 진짜 어려워요. 그래서 저희 신학교에서도 이걸로 시험 문제가 나온 적이 있습니다. 왜 주인이 칭찬했는지를 서술하시오. 그 처음에 이게 무슨 말인가? 하느님이 항상 옳은 말만 했는데 어, 이거 불의한 거 아닌가? 이걸 왜 칭찬했지? 저도 이거를 깊이 묵상하게 됐습니다.
근데 혹시 다들 아시겠지만 혹시 이해 못하시는 분들이 있을까봐 또 반복해서 말씀드립니다. 불의한 건 불의한 거예요. 그리고 우리 모두는 불의합니다. 그분께서 세상을 창조하셨고 좋은 것들을 많이 주셨는데 우리는 이미 먹을 것을 불의하게 먹고 있고 우리가 쓸 것들을 불의하게 쓰고 있고 남의 것들을 쓰고 있어요. 이 모든 것들은 하느님께서 주신 것인데 마치 이게 내 것인 양 쓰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자선을 할 때는 아, 내가 이렇게 번 거 이렇게 하면 되지 뭐. 선심 쓰듯이 하고 있어요. 아니라는 거죠. 이미 우리는 불의합니다. 오늘 복음에서 마테오가 복음사가 축일인데 마테오가 세관장에 앉아 있었습니다. 그때 마테오는 동족의 돈을 삥땅 쥐고 있었어요. 동족의 돈을 식민지였던 그때 로마에게 바치고 있었죠. 동족의 돈을 최대한 끌어모아서 닥달해서 이 돈을 따내가지고 거기에 바치니까 이 동족의 눈에는 배신자, 배신자 소리를 들었던 친구예요. 이 친구가 어떻게 예수님의 말에 나를 따라라 했을 때 빠른 결단력으로 따라갈 수 있었을까를 보면 이게 우리 얘기를 하는 거죠. 불의한 청지기 마테오는 빠른 결정으로 예수님 따라간 거예요. 고민할 게 많았겠죠. 아, 그럼 지금까지 해먹은 거, 헤쳐먹은 거 어떡하지? 정말 이 사람 따라가도 되는 건가? 내가 지금 돈 그리고 이런 거에 약간 나의 지위가 높아져 있는데 내가 지금 한 푼 없는 예수란 사람을 따라가도 괜찮은 걸까? 고민이 많았지만 신속한 판단력으로 결정했다는 거죠. 이 신속한 결정을 칭찬하시는 겁니다. 우리 모두는 똑같아요. 다 약지 않았어요? 누구보다 약한 사람 많잖아요. 약, 약고 불의하고 그런 사람 다 모여있죠, 여기? 정의롭고 그런 사람 여기 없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내가 죄인을 부르러 왔다라고 하시는 거예요. 이 성찬의 식탁에는 의로운 사람들이 없습니다.
헷갈리시죠? 그거를 받아들이면 그게 의로워지는 거예요. 이 식탁, 성찬의 식탁에 초대받는 우리는 모두 다 약은 청지기들이고 합당하지 않은 사람인 줄을 우리가 믿습니다. 오직 이 성찬의 테이블에서 성찬의 신비 때 당신 성령께서 부족한 사제의 손을 통해서 성령으로 빵과 포도주를 성변화시키고 이거를 정말 주님의 몸이라고 몸과 피로 받아 모시면서 그리스도의 몸 아멘 하고 믿는 우리가 받아 모실 때 그로서 비로소 우리가 성화되고 의로워짐을 믿습니다. 우리가 의로워져서 이미 성당에 와 있고 강의 듣는 게 아니라는 거 아시죠? 혹시라도 그렇게 생각했다면 그거는 이제 일반적인 신자들은 그럴 수 있어요. 이제 세례받고 얼마 안 되고 그런 분들은 아, 성당에 가는 것만 해도 내가 의로워지는 거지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런데 적어도 우리 성령 쇄신 봉사회 여러분들은 그 순서를 잘 알아야죠. 우리가 의로워서 예수님 만나는 게 아니고 우리가 죄인이기 때문에 죄인임을 고백하니까 그분께서 나와 함께 계시는구나. 나는 의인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왔다. 튼튼한 이들에게는 의사가 필요하지 않으나 병든 이들에게는 필요하다. 다 병들었죠, 저희? 병들음을 자각하시는 거죠? 병들음을 자각했으면 남이 병들어 있을 때 손가락질 해야 됩니까? 아니요. 절대. 병들어 있는 거예요. 병들어 있는 거예요. 때론 그 사회 사람들이 어, 성령기도회는 무서워, 부담돼, 이런 이미지를 우리는 개선시키기 위해서 노력해야 될 것입니다. 무서운 것이 아니고 다 병든 사람들이야. 다 아무것도 없는 사람들이야. 사회에서 상처받고 성당에서 상처받고 몸도 아프고 자녀들도 힘들고 다 너무너무 힘들어서 모인 사람들이야. 무서워하지 마. 같이 가보자. 그런 병자들이 많이 모일 때 우리의 의사 한 분, 예수님이 의사 역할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우리 모두가 자기가 의사가 된 거예요. 옛날에 아, 내가 치유받았으니까 난 의사야. 이제부터 나는 남들을 판단하겠어. 당신은 암이에요. 당신은 피부병이 있어요. 당신은 뇌종양이에요. 심판하기 시작하면 끝도 없다니까요. 우리는 다 항상 병자가 되어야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 근처에 병자가 모여들 거예요. 나병 환자 근처에 다 나병 환자밖에 없었어요. 거기에 예수님이 가시는 거예요. 오늘 세리 마테오 축일 때 우리가 봐야 될 것은 약은 청지기의 빠른 결단력과 그리고 우리가 의사가 되는 게 아니고 병든 자로 남아 있어야 되는 것. 병든 자라는 그 겸손하고 부서지고 낮추인 마음으로 남아 있어야 그분께서 활동할 수 있는 의술이 실현될 거라는 거 믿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오후에 하나님께서 성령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남겨주신 모든 것들 마음에 간직하시고 성체 기쁘게 영하시고 안수 받으시고 그렇게 하루 마무리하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멘.